뭐 걸어 나가고
승관이 뭐 끝나자마자 놀리는 거 봐. 옆에서.
레디 액션.
아니, 동선 한 번에 잡으셨어야죠.
내가 실수했어. 레디 액션.
나 안 찔렸어. 저기 봐봐. 자리상의 문제야 이거는.
자리상의 문제.
형이 넓었어.
뭐야 이거. 야, 야, 내가 뭘.
형 좀 더 들어가. 형이 한번 나와 있잖아. 봐봐.
뭔 소리야, 너 지금.
살짝 나와 있잖아. 좀 더 들어가야지.
승관이가 안으로 들어온 거 아니야?
어, 야.
아니, 아니, 근데 이게 싸울 싸울 일이 아니야. 형도 조금 들어가고 너도 조금 나가야 돼.
아니야, 나는
그래서 우리가 지금 합의 맞춰지고 있으니까 이번에 제대로 해보자.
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. 민규야 장난치지 마.
왜? 왜 안 되는 거야?
아, 뭐야? 아, 하지 마요.
아, 진짜.
아. 여기서 이제 개다리 춤을 해버린 친구야.
제임스 코든 쇼를 정말 사랑하는 애청자로서 정말 많은 무대들을 다 봤었는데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인 것 같고, 그리고 저희가 이때까지 했던 어, 무대에서 그냥 춤만 추는 게 아닌 저희가 전해드리고 싶었던 스토리나 아니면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그 메시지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네요. 스물다섯에 너에게 한마디 해줘. 이거를 그때 볼 거 아니야.
안녕 스물다섯. 어때? 난 똑같다고 생각해. 빨리 이렇게 팬분들을 만나보고 싶다. 맞아. 다들 보고 싶어.